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채널 객가세상입니다. 2026년 첫날 아름답게 보내셨을까요? 뜨거운 목표와 새로운 희망으로 시작해보는 한 해 되길 바라봅니다. 명확한 목적이 있는 사람은 가장 험난한 길에서조차 앞으로 나아가고, 아무런 목적이 없는 사람은 가장 순탄한 길에서도 앞으로 나가지 못한다고 토마스 칼라일이 이야기를 해줍니다. 새로운 한 해 시작하면서 원대한 목표보다는 작은 목표들 하나하나 나아가는 우리가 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점심 가시겠습니다. 오늘은 인천 계양구 계산새로 76에 위치하고 있는 계양우체국 구내식당으로 떠나보겠습니다. 계양경찰서와 계양구청 중간에 위치를 하고 있는 계양우체국 구내식당입니다. 새롭게 신도시가 형성되어 있기는 곳이기도 한 듯한데요. 계양우체국 구내식당, 지역별 우체국 구내식당도 한 곳 한 곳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체국 구내식당에서 만나는 맛있는 떡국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주 가성비도 좋은 가격인데요. 좌측으로 돌아오시면 이렇게 넓은 주차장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그래도 부족한 부분이 좀 있지 않을까 싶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구내식당 가는 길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입구 우측에는 구내식당 위치를 안내해 주고 있는데요. 지하 1층에 구내식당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오전 11시에서 오후 한 3시까지 식사가 가능하시고요. 구내식당 표시를 따라서 밑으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새해 첫날을 맞아서 떡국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고기 사골 떡국, 어묵 잡채가 나와 있는데요. 가성비 좋은 가격에 식사하실 수 있으니까 주변에 계신 분들은 편안하게 방문하셔서 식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미 많이 방문하셔서 식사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 자, 한 끼 식사 가격은 6,000원, 6,000원에 식사할 수 있습니다. 1찬 한 일식 5찬 정도의 찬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백미밥 준비되어 있고 오늘 떡국이 있습니다. 밥 양 조절해서 <laughs> 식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묵 잡채가 아주 맛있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사님께서 또 촬영한다고 그러니까 또 정갈하게 정리를 해주시는 모습 함께 영상 담아 봤습니다. 가성비 있는 가격 6,000원에 식사를 하시는데 이 가격도 얼마 전에 인상된 가격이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은 아주 축복 아닐까 싶은데요. 편의점에서 먹는 도시락도 이것보다 더 비싼 듯한 느낌이 듭니다. 떡국, 야, 예, 2026년 떡국을 처음 만나는데요. 아주 기분 좋게 식사를 했습니다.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편안하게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계양우체국 구내식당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인천 계양우체국 구내식당에 나와 있습니다. 6,000원에 즐기는 점심인데 가격이 올랐다고 하는데 6,000원이네요. 대박입니다. 잡채도 나와 있고요. 오늘은 첫날이어서 그런지 아유, 떡국 이렇게 나와 있네요. 떡국. 야, 저도 올해 2026년 떡국 올해 <laughs> 처음 먹어봅니다. 식사 함께 하시겠습니다. 떡국들은 많이 드셨나 모르겠는데, 또 이 우체국 구내식당에서 이 떡국이라, 예, 좋네요. 근처 계신 분들은 뭐 6,000원에 점심 한 끼면, 뭐 구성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맛도 괜찮은 것 같고. 야, 이 구내식당 와서 먹는 재미가 또 쏠쏠합니다, 여러분. 특히 우체국 구내식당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엔 집 빨리 사는데 뭐 말고.
근처 계신 분들 중에서 뭐 이용하신 분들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원래 학원 할 때는 아니지.
가격이 올라서 6,000원이라는데 참 러블리한 가격입니다.
나 젊을 때도 꼭 저기 쓰러졌다고.
아, 이거 우체국 와서 떡국이라니 상당히
누가 같은 놔두면 무서워.
매력적입니다. 좋습니다.
네, 2026년 첫날 계양우체국 구내식당에서 떡국 먹고 힘내고 왔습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간 단위 메뉴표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용해 참고해 주시면 될 듯 합니다. 원산지 표시에서도 다량 국내산이 눈에 보이는 계양우체국 구내식당이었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2026년도 파이팅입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